맨시티전 경기가 끝난 이후 영국의 전문가들은 손흥민을 현대축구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유형의 원톱이라고 정의했다. 원톱 손흥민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맨시티의 펩 감독은 이런 원톱 손흥민을 막기 위해 고심했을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하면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특성은 안 그래도 펩 감독의 축구에 큰 위협이 되는데 손흥민이 원톱에 서서 득점에만 집중하면 그 위력은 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번 시즌 손흥민은 맨시티처럼 라인을 올린 팀을 상대로 극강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펩 과르디올라의 축구를 모방하는 빈센트 콤파니의 번리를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역시 맨시티처럼 라인을 높게 올려 경기를 풀어나가는 아스날을 상대로 멀티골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클롭의 리버풀을 상대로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듯 손흥민은 라인을 올려서 축구하는 팀에게는 극한의 카운터죠. 그렇다면 세기의 전술가라고 평가받는 펩 감독은 최전방에서 원톱 역할에 집중하는 손흥민을 막기 위해 어떤 전술을 꺼내들었을까요? 과연 역시 펩이다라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펩 감독이 손흥민을 막기 위해 내세운 전술은 손흥민의 완전한 고립이었습니다. 손흥민을 완전히 외딴 섬에 가두어서 그 어떤 볼줄기도 전달될 수 없게 만든 것입니다. 펩은 이를 위해 토트넘전 아주 지능적이고도 악랄한 압박 형태를 가져갔습니다. 경기 초반 토트넘은 맨시티가 전방 압박을 강하게 가져가 삼선에 위치한 비수마를 왼쪽으로 내리며 후방의 숫자를 늘렸습니다. 그리고 포로까지 내려 삼선의 로셀소와 포로가 섰습니다. 빌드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묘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펩 감독의 계산 아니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후방의 숫자를 늘리자 즉시 맨시티도 세 명을 올려 토트넘의 최후방 세 명과 수적 동률을 맞추었습니다. 홀란과 알바레즈, 실바가 토트넘 후방 세 명에게 강하게 압박을 했고 골키퍼 비카리오에게까지 강한 압박을 가했습니다. 여기서 펩이 의도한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있는 에메르송에게 패스가 가도록 하는 겁니다. 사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에메르송 주위에 마크맨이 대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빌드업 능력이 최악인 에메르송을 집요하게 노려 토트넘이 빌드업을 할 수 없게 만드는 것과 동시에 에메르송의 실수를 노린 것입니다. 실제로 토트넘이 할 수 있는 선택지는 에메르송에게 패스를 하는 것이었지만 전혀 빌드업이 되지 않았고 계속 어리버리한 모습을 보여 실점 위기까지 갈 뻔했습니다. 에메르송을 노려 손흥민에게 가는 패스를 원천 차단한다. 즉 펩 감독은 맨시티가 이러한 극단적인 형태로 전방 압박을 한다면 손흥민에게 제대로 된 패스가 갈 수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펩 감독의 의도는 결과적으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손흥민의 한 가지 능력을 간과하고 있었던 겁니다. 후반전이 시작되면서 맨시티 선수들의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전반전 같은 압박 형태를 계속 유지하는 게 힘들어졌습니다. 후반전에도 에메르송을 집요하게 노리긴 했지만 맨시티 선수들의 간격이 넓어지기 시작했고 이때 손흥민은 펩 감독의 허를 찌르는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전방에서 공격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내려와서 볼순환을 돕는 것. 이것은 펩 입장에서 그리고 맨시티 수비수들 입장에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움직임이었습니다. 펩은 경기가 시작하기 전 선수들에게 손흥민의 공간 침투를 경계해야 한다. 손흥민에게 뒷공간을 내주면 안 된다고 끊임없이 주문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오히려 역으로 순간적으로 전방으로 침투하는 게 아니라 내려오는 움직임을 보였고 놀랍게도 이 과정에서 토트넘의 두 번째 골과 세 번째 골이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득점 장면을 보면 손흥민이 침투하는 게 아니라 미드필더인 로셀소가 침투를 하고 있고 순간적으로 내려오는 손흥민의 움직임을 맨시티 수비진이 놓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손흥민은 끝까지 서포터로서의 역할에 집중하며 공간을 창출했고 로셀소는 편하게 왼발 슛으로 득점했습니다. 토트넘의 세 번째 득점 장면도 마찬가지인데 전방에서 내려온 손흥민이 패스를 받았고 손흥민은 넓은 공간에 위치한 존슨에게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크로스 기회를 잡은 존슨은 크로스를 올렸고 클루셉스키의 어깨에 맞으며 극장 동점골을 만들었습니다. 즉 손흥민이 내려와 볼순환을 도움으로써 토트넘의 두 번째 골과 극적인 동점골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손흥민은 맨시티 선수들의 에너지 레벨이 높았던 전반전에도 내려오는 움직임으로 팀의 기회를 창출했다는 것이고 결정적인 역습 기회가 만들어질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펩이 간과하고 있었던 손흥민의 능력은 한 가지, 바로 컨트롤 타워로서의 게임을 조립하는 능력이었던 겁니다. 펩은 케인을 상대했을 때는 절대 케인이 뒤돌지 못하게 압박했습니다. 컨트롤 타워로서의 재능이 어마어마한 케인이 공을 잡고 뒤를 도는 순간 케인의 경기를 풀어나가는 능력에 의해 치명적인 위기를 맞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맨시티전 손흥민이 이러한 케인 역할을 하고 있었고 몇몇 전문가들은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펩은 이번 경기 손흥민을 보며 더 이상 막을 방법이 없을 것이라고 느꼈을 것이다. 그도 그럴 것이 이미 몇몇 전문가들은 손흥민을 현대 축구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유형의 원톱이라고 정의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전방 원톱 자원이 전방 압박도 강하게 하는데 내려와서 경기를 풀어주고 라인을 타면서 고른 골대로 다 때려박는다. 활동량이 좋으면 결정력이 떨어지고 속도가 빠른 포처면 경기를 풀어주는 플레이를 못하는데 손흥민은 이걸 전부 다 하고 있다. 대체 이런 유형의 공격수가 어디에 있었던가? 그리고 맨시티와 토트넘의 경기를 보며 한 축구팬은 이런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패스맵에 고립되어 있는 손흥민을 보고 최저평점을 받은 줄 알았는데 맨시티전 모든 골에 관여했다. 손흥민 대체 어떻게 한 거냐? 심지어 손흥민에 대한 놀라운 사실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피지컬 코치를 겸임했던 영국 전문가 조던 베리는 맨시티전 손흥민의 한 장면을 보고 도저히 분석이 안 된다며 분석을 중단해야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왜 이렇게까지 말한 것일까요? 그가 주목한 장면은 전반 이십이 분이었습니다. 여기서 우측에 있는 브레넌 존슨이 수비수를 따돌리고 돌파하자 동물적인 감각으로 기회를 포착한 손흥민이 스프린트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손흥민을 마크하고 있는 선수가 누구냐면 마누엘 아칸지입니다. 아칸지는 극단적으로 말해 펩이 빠른 발 하나를 믿고 맨시티로 데려온 선수입니다. 워낙 발이 빨라 풀백도 소화하죠. 그런데 그런 아칸지가 뒤에서 순간 부스터를 쓰는 손흥민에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하고 녹아버렸습니다.
심지어 아칸지는 손흥민의 위치를 보고 있었고 손흥민이 뛸 때 거의 동시에 출발했는데도 손흥민의 순간속도에 녹아버린 겁니다. 손흥민이 이피엘에서 최고로 빠른 스피드가 아님에도 최정상급 레이싱 게임을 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순간속도 완급 조절이 전세계 탑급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던 베리가 주목한 것은 바로 손흥민의 나이와 내구도였습니다. 과거 피지컬 코치를 겸임했던 조던 베리는 손흥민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의 순간속도는 프리미어리그 무대에서 롱런하는 근본적인 이유다. 하지만 어떻게 삼십이 넘어서도 아칸지를 따돌릴 만큼 스피드가 죽지 않는 것이며 또 저런 순간 가속을 자유자재로 쓰는데 근육 부상이 없는 것인가? 내가 생각하기에 손흥민이 가진 능력 중에서 가장 놀라운 건 양발 슈팅도 아니고 스피드도 아니다. 손흥민의 내구도다. 손흥민은 지금 프리미어리그 전체에서 전방 압박 횟수가 일 위다. 그것도 그냥 전방 압박을 하는 게 아니라 전속력으로 달리면서 전방 압박을 한다. 그렇기에 스프린트 횟수도 프리미어리그 전체 이 위이다. 서른 살이 넘은 선수가 이렇게 뛰는 것도 경악스러운데 어떻게 부상을 안 당하는 것인가? 손흥민은 타고난 강철몸이며 이런 케이스는 프리미어리그가 아니라 전 세계를 한정해도 몇이 없다. 손흥민 정도의 강철몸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정도가 생각날 뿐이다. 나이가 들면 신체 능력이 떨어지는 것도 떨어지는 건데 더 큰 문제는 경기 후 회복이 힘들다는 거다. 그런데 손흥민은 지금 매경기 경이로운 압박 횟수를 가져가고 있고 도저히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 모르겠다. 실제로 손흥민은 이천십칠 십팔 시즌 당시 전세계 출전시간 일 위, 전세계 비행시간 일 위를 기록하며 혹사의 아이콘이 됐고 혹사 논란이 거세게 불거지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손흥민은 당시 아무런 탈도 없이 토트넘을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 올려놓았으며 당시 부상당한 케인의 공백을 완벽히 메웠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손흥민은 거의 매 시즌 전경기 수준의 경기를 소화하고 있고 안와골절 같은 교통사고급의 부상이 아닌 이상 좀처럼 부상을 당하지 않았죠. 오히려 손흥민은 혹사 논란이 있을 때 팀을 위해 뛸 수 있는 건 행운이라며 한치의 불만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런 걸 보면 손흥민 같은 선수가 나오는 것도 힘들지만 손흥민 같은 철인은 더더욱 나오기 힘들 것 같은데요. 다음 경기에서도 좋은 소식 들려주길 기원하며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